<clears throat> 아, 잠깐만, 나 근데 <laughs> 지금 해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예. 일단은 이번 편에는 이거 맵 이름이 뭐라고요?
몰라요.
아, 이런
농경사회 살기.
뭐야, Farming Platform이라는 맵인데요.
플랫폼 파밍.
아, 플랫폼 Farming Platform 하여튼 이상한 맵인데 여기서 이제 맨 처음에 world를 적용시킨 다음에 이게 texture pack을 씌운 거거든요. texture pack을 씌운 다음에 하시면은 이런 그 world가 하나가 생성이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command block을 사용한 거기 때문에 멀티를 하시려면은 command block을 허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일단은 아니요, 살려주세요.
떨어뜨려도 돼?
<laughs> 그리고 일단은 여기 있는 재료들을 사용을 해서 이제 여기서 살아남아야 되는 겁니다.
애플인 방송 안 해요, 지금.
그리고 참고로 지금 하린 형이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 있는 엔더 체스트에는 그 아이템들이 있을 거고요. 예. 아이템들을 들어서 그냥 여기 타운 여기 눌러주면은 동 이동하고 싶어요.
왜 안 열려, 이거?
동.
여기 흙, 회색 안에서.
아, 여기 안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안 되잖아.
광부님 command block!
블럭!
Command block 허용! 허용! <laughs> 안 그래도 오늘 시간 없다니까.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오늘 굳이 아스매지카를 찍지 않고 이 뭐냐 Farming Platform이라는 맵을 찍게 된 이유가, 예, 계약을 했는데 시간은 없는데 지금 여기서 딱히 밝히진 않겠지만, 예, 어떤 좀비라는 닉네임을 가진 그분이 제 아스매지카 폴더를 좀 뭔가 수정을 해서 보내주시겠다 해서 보내주신 걸로 적용을 했더니 ESC 키를 누르니까 튕기더라고요.
연이.
더군다나 원래 렉이 안 걸려야 되는데 뚝뚝 끊기는 렉이 발생을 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일단 뒤로 하고 나중에 모드를 새로 조합해가지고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열렸다.
그리고 참고로 미디어파이어에 있던 제 그 폴더, 그 미디어파이어에 있던 그 아스매지카 조합 폴더도 지금 다운로드가 안 될 테니까 나중에 제가 수정을 할게요. 이 모든 거는 무슨 좀비님 때문이죠. 네. 아, 쇼발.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럼 command block이 적용됐다는 거죠?
야!
뭐야, 왜 난 이동이 안 돼?
저만 갔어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야, 나 OP 줘.
한 번에 1인인가 보네? 형도 버튼 누르면 맞을걸?
아니, 지금 나 문에 끼었어.
아, 그래?
뭐야.
뭐야?
애플님 여기서 흙 사는 데 있어요.
아, 거기가 흑사인데요?
네.
아, 이제 여기서 gold nugget이라는 게, 한마디로 코인인데 돈인데, 이제 이거를 줘가지고 흙이라든가 아니면 포자 땅, 예, 그 뭐냐? 뭐죠 그게?
버섯 키우는 땅.
뭐?
버섯 키우는데 그 버섯소가 스폰이 되는 그 땅덩어리를 셀 수가 있죠. 네, 여기서는 뭐 셀 수 있나요? 밀을 6개를 주면은 골드 너겟을 하나를 주고요. 여기 같은, 님은 누구세요? 저기 님은, 골드 너겟 하나를 주면은 씨앗을 하나 주는 그런 애네요.
옆에 더 있어요. 농장.
여기는 마이닝 길드, 광물 캐는 길드고, 여기는 뭐죠?
아, OP 됐는데 왜, 아, 되네.
여기는? 돈만 있는데? 1 너겟 1레벨, 아니 2 너겟 1레벨.
우물이다.
그 다음에 여기 뭐야?
레벨에 이걸 준다는 것 같아요.
1인가 4레벨. 아, 여기는 뭐냐? 이 금 덩어리를 주면은 레벨 4를 주고, 여기다가 그 금 너겟 2개를 넣으면은 마이닝 레벨 1을 준다는 소리군요.
아니요, 아니요. 니은, 니은. 아닌데요.
해볼까요?
아니라니까요.
아니라고요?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뭐요? 1레벨, 레벨 하나를 소모하면 이걸,
아, 레벨을 넣으면 여기다가 아이템을 준다는 소리예요?
네.
아, 레벨을 넣으니까, 그렇구만.
맛있죠?
하긴, 여기 아직 1.5도 아닌데 아이템 센서를 감지할 리가 없지. 아, 그구나. 여기는 양동이가 그려져 있네요. 여긴 금 2개를 주면은, 소 스폰 알. 넌 보세요.
옆으로 계속 있어요, 옆으로. 옆으로 계속.
여기는 되게 많이 주는구나. 아, 뭘, looting이랑 sharpness 발린 건, 뭐냐, meat cleaver가 뭐야?
물.
네.
어?
고기 잡는 칼인가요? 도축용 칼인가요? 얘네도 잡아서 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해석해줄까?
어?
해석해줘?
Meat cleaver가 뭐야?
줘봐. 아이템 이름 봐야지.
아니, 아니, 내가 사질 못해. 여기, 얘 있지, 얘.
어?
왼쪽에 있는 NPC. 우클릭 해가지고 맨 오른쪽으로 가면은 검이 있거든? 그 검 이름이 meat cleaver야.
응. 줘봐. <laughs> 비켜봐.
내가 못 꺼내, 이거를 지금.
왜 클릭을 못하지? 클릭이 안 돼.
엑스칼리버 같은 거 아니야? 그냥 칼? 엑스칼리버 같은 거?
애플님, 저 개인적으로 카지노랑 저거, 테트리스 광물 그걸 추천함.
아, 이거? Cleaver?
가보셈.
아, 참고로 이건 아까 근데 이게 맵이 상당히 좀 뭐라 해야 되죠? 거대한 맵인데 제가 아직 시간이 얼마 없어서 제대로 못 보여드리고요. 만약에 멤버들하고 멀티할 기회가 된다면은 그때 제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부림 저 레벨 좀 줘요. 카지노 가게. 카지노 가고 싶어요.
왜 갑자기 잠수야?
애플아.
자.
애플아.
저보다 레벨 좀 줘요. 응. 왜?
Cleaver 이거 뜻이 그거래.
뭐?
후춧간에서 쓰는 엄청 큰 식칼 같은 거 있잖아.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돼지고기 잡는, 고기 잡는 거네?
그 칼이래.
애플,
그렇구만. 여기는 딱 봐도 대장간인 것 같죠? 금 하나 주면 sharpness 1 발린 검. 3개 주면은 sharpness 2 발린 롱 소드.
오!
활도 주고요. 화살도. 좋네요.
근데 20분 찍을 건데 그래 소개할 시간 있어?
어쩔 수가 없잖아. 이 처음에 있는 것보다 예, 여러분 일단은 아이템들이 뭐 있냐, 여기서 뭐 하는가만 대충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맵은 링크 걸어드릴게요. 여긴 danger, castle. 아, 이게 몬스터 사냥하는 곳인데 가지 맙시다.
사냥터예요.
뒤지면 안 돼요.
여기는 딱 봐도 우물인 것 같죠?
카지노 가보세요.
예, 잘 만들어놨네.
안에 비밀이 있던데.
뭐야 이거는? 아니! 이럴 수가. 여기 안에 실버 코인 같은 것도 있네요. 예, 여러분들이 직접 꺼내서 보세요.
이미
아, 치지 마시죠. 저 체력이 배고픔이 얼마 없어요. 여기도 있네요. 여기는 뭐래요? 아, 여기가 그 도박장이구나.
네.
카지노라고 적혀있네요. 여기는 뭐야, 너는?
재밌어요.
아, 여기는 나무 관련된 아이템들 파는 곳이군요. 예, 그리고 살 수도 있고.
저 카지노 먼저 들어와 버렸어요.
그 다음에 염료들도 팔고요.
저 카지노 들어왔어요. 응?
저도 들어갈게요. 여기구만. 아, 참, 이거 여기 있는 버튼, 버튼이 눌려져야지만 문이 열린 자동문이에요.
카지노.
아, lag 걸린다.
여기 뭔가 있어.
Redstone. Fucking redstone! <laughs> Fucking redstone.
룰 있는데?
여기서 에메랄드를 하나 주면 쿠폰을 주네요. 네. 에메랄드는 칩 6개로 바꿀 수 있고. 아, 그 칩이 아까 예전에 그 운동전인 줄 알았던 게 칩이네요. 여기는 이제, 뭐, 이게, 뭔가요? 예, 한탕 다 하고 나서 돈 다 잃어버린 사람의 목을 잘라서 그러는 건가요?
누가 지금 주사위 룰렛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뭐죠? Wheel of the Fortune. 아, 룰레트. 아, 이게 그 각 게임마다의 규칙인가봐요? 예, 이게 뭔가 좀 오묘하게 생겼는데 이건 선인장, 그 뭐냐, 화분에다가 선인장 담아놓은 겁니다, 여러분.
개석하네?
아, 못해. 이것도 같은 것도 플레이어, 그러니까 이 주사위처럼 생긴 건데 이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죠? 예, 플레이어 헤드라는 플러그인 사용해가지고 그냥,
아니에요. 이거 creeper 대가리 texture pack 넣을 거예요.
아, creeper 대가리에 texture pack 나온 거라고요? 아이고, 대단하셔라.
네.
<laughs> 어디 보자. 여기는 룰렛 1플레이, 한 번 플레이하는데 1레벨이 깎이고요.
아! 나 납치당했어요.
예. 렉 걸린당. 어?
애플님 제일 간단한 도박이 여기 있어요.
어?
나 갑자기 에메랄드 하나 받았는데요? 광부님 하시다가 나한테 줬는데? <laughs>
애플님 여기 이게 제일 간단함.
광부야, 나 레벨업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제일 간단하다고요?
좀 해줘. 스티커 좀 주세요.
Rock, paper, scissors.
가위바위보예요.
One play 1레벨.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자기 맘대로 정해지는 거예요?
네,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들어가면 거기서 저기 왼쪽이죠.
야! 어이, 뭐야 이게?
저기서 내고 싶은 거 내면 됨.
아, 이것을 내고 싶은 거 내면 되는 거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돌!
클릭하고
그 다음에 진짜 종이 페이퍼! <laughs> 그 다음에 가위야? 야, 이게 플레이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내고 싶은 거 고른 다음에 플레이.
아, 남자는 주먹이죠, 니마. 네. 플레이. 뭐야, 비겼어. 비기면은 뭐야? 그냥 끝인 건가? 다시 한번. 남자는 주먹! 이겼다. 이겼더니 뭐 준 거지? 그 지금 골드 코인 하나 준 건가? 얘 자꾸,
레벨도 올랐을걸요? 근데 레벨 올라야 되는데 님 레벨 너무 많아서 그럴걸요?
왜 자꾸 나 여기다 집어넣어요? 또 받았어. 나 이제 안 갈 거야. 아, 이 씨발! 도대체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요? 나 여기서, 이번엔 가위. 예. 남자지만 가끔가다 가위로 자를 때도 있는 법. 이겼다.
뭐야, 이거.
올. 이제 빠져나가겠어!
오.
난 이 미친 곳에서 빠져나가겠다고! 광부님이 들어가셨군.
네, 광부님 들어갔어.
응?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부셔?
뭐야, 이거.
<laughs> 여기 뭐 하는 곳이죠? 여기 버튼이 하나 떨어져 있는데? 이 모든 건 하렌형 때문에. 어서 여기다 랜턴을 다시 달으라고.
슬롯 머신. 아, 슬롯 머신이라네요.
플레이 원.
그렇구만. 뭐예요, 그거는? 아, 근데 카지노는 확실히 이제 redstone을 많이 사용하게 되니까 렉이 걸리네요. 물론 제 기준에서. 멀티를 하다 보니까 렉이 좀 걸리는데. 예. 뭐 자꾸 이겼다 이거 그렇게 확률이 낮은 건 아니네요. 네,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갇혔어요.
뭐요?
갇혔어요.
갇혔어요?
저 커피 한 잔만 따라줘요.
싫어요.
네.
아, 여기 커피. 아, 여기가 여기서는 포션이 커피잔으로 나온대요. 네, 커피라고 되는데 점프 부스터랑 스피드 달려있고. 네, haste.
아, 아,
야, 뭐야 이게. 아, 이거 빨아보라고요? 광부님이 마이크가 고장나서 말씀을 못하고 계십니다. 자,
아, 아.
일단은 이 정도인 것 같고요.
음.
예, 곧 있으면은 동생 과일 선생님이 오실 예정이므로 중간에 영상 찍다가 아, 과일 선생님 오셨네요 하고서 누가 설명해 주는 것도 귀찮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캐슬이라고 몬스터 잡아가지고 폭죽을 살 수도 있고 뭐, 예, 거기서 먹을 걸 살 수도 있는 그런 상점도 있고 그래요. 먹을 거 맞나? 하여튼 아이고 아파라.
그리고 마이닝 게임이라고
나 슬로우 모션 하고 있어.
어지러.
광부실도 아주 게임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광부질인데 무슨 광물이 하늘에서 뚝뚝 떨어진대요. 자갈이나 모래처럼. 예, 여튼
근데 막 저 방금 다이아 하나 얻었었네.
일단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어이구, 네, 아프리카 TV에서 제가 그만 좀 때려봐요. 왜 이렇게 아프리카 TV에서 제가 번 돈으로는 정품 이벤트를 하겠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했었죠. 그래서 현재 제가 인출한 돈은 148만 원입니다. 148만 원을 벌었고요. 거기서 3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는 이제 정품 이벤트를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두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뭐죠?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그래서 뭐냐, 그 정도 쓴다고 하고, 그 다음에 제 컴퓨터 부품을 바꾸기로 했는데, 부품을 이거 바꾸세요, 저거 바꾸세요 하다 보니까 메인보드를 바꾸게 되더라고요.
커피.
메인보드 바꾸니까 여러 가지로 바꾸게 됐다고. 예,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예. 뭐라고 친 거예요, 저게? 나도, 뭘.
나도 데려가요.
나도 달에, 데려가요.
나 갇혔어요. 못 나가요.
여튼, 네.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가 돈을 어떻게 썼는지, 네, 제가 정 그렇게 못 믿어오시다면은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확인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카페에다가 제가 돈을 어디다 썼는지, 예, 가능하면 영수증까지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laughs> 예, 하도, 예, 제가 돈 이상한 데다 쓸 거란 사람들이 많아서, 뭐, 안 돼!
나에게 돈을 내놓아라.
살려주세요! 참, 게리모드는 언제 옵니까, 형님? 아, 아파.
입금시켜주려고 했는데 뭐. <laughs> 그래, 돈이 많으시다면이야.
잠깐만. 저 선생님 오셨네요. 영상 끊을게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뿅.